자, 오늘은 CST 체형 교정의 원리에서 체형 변형에서 좌식 생활을 하기 때문에 늘어나는 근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식 생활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골반에 경사가 생기는데 이때 늘어나는 근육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육의 보통 상태는 입식 상태일 때가 정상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부도 이 정도 선 상태에서가 기준 상태고 엉덩이, 햄스트링까지 선 상태가 기준 자세가 됩니다. 자, 이 자세에서 이제 앉는 자세로 변형하게 되면 이런 식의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자세가 정상으로 쳤을 때 크게 세 근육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퇴사두근이 늘어나 있습니다. 구부러졌죠? 그 다음에 대둔근도 지금 늘어나 있습니다. 선자세에 비해서. 근데 재밌는 것은 뒤쪽 햄스트링 쪽은 앞에 다리가 구부러졌기 때문에 아까 편자세에 비해서는 햄스트링은 단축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좌식 생활은 골반을 잡아주는 대퇴사두근이 늘어나고 대둔근도 늘어나고 이 두 근육이 앞뒤로 잡아주는 대근육이죠. 그 다음에 뒤쪽 햄스트링은 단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앉아있기 때문에 골반 기저근이 벌어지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항문근은 벌어지면서 전체적인 골반의 변형이 일어납니다. 좌식 생활에서 늘어나는 근육, 대퇴사두근, 대둔근, 햄스트링은 단축되고 골반 기저근도 벌어지면서 늘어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